남미 시내에서 쓰는 장면이 나와서 갑자기 동남이에서 쓰는 장면이 나와서 그래서 일본에서만 유행 끝나고 일본에서이 유명 끝나고 물건이 안 되니까 동남아로 지고 그러면서 총총 총총 빠지고 근아 그때는 테일러 스위프트가 자기 팬들이 사진 찍어달라고 그러면 저걸 들고 다니면서 찍어서 빼 뽑아주는 거야. 그걸 몇번 했더니 테일러 스위프트 유명하니까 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한 거야. 그러면서 요새는 아이 테일러 스위프트한 돈을 준대. 처음에 그 I will spread your joy to the ones who lost the hope. could reach everyone there'd be no war